보면은 길게 이어줬는데 너무 더.
아, 계속 돌려줘야 돼서 불편하구나 약간.
그지? 그냥 들고 있는 게 나아. 이렇게 슥슥슥 낫더라고.
영상에 형 목소리 자주 나오더라고요.
내 목소리?
형이랑 건이랑 만담하는 얘기.
거의 말 안 했는데?
건이가 막 로스쿨 왜 생겼냐고 막 물어보던데.
아, 우리 만담도 이제 들리겠다.
아, 그때?
<laughs> 짧다. 오,
탑이 뭐야?
탑이 석환이,
탑, 탑석환.
지금 재욱이
15분이 석환인가?
네.
맞아요.
상대가 큰 거구나, 키가. 비율 막 커 보이고.
뭔가 유튜브 영상보다 이게 왜 화질이 더 안 좋아 보이지? 막상 보면 좋겠지 뭐.
음,
인도 영상 봤어?
네.
오늘 로스쿨전 1, 2쿼터.
음. 어, 잘 끊었다.
나이스 컷.
역습이다, 역습. 잘 봤다. 아, 재혁이 줬으면 좋았을걸.
방금은 좀 콜 좀 많이 해주지. 뒤에 붙는데.
선수 재혁이 못 믿네.
<laughs> 쉣.
홀리. 잘 켜져요?
동선이가 나 찾았어?
네?
동선이가 나 찾아?
아니요? 형 저만 찾아요. 근데 제가 금갈 줄은 몰랐는데.
나도. 아, 나 그냥 뭐 인대 뭐 이런 건 줄 알았지.
그러니까. 좋다, 올라오고?
키퍼랑 수비 사이의 간격 어떤 것 같아? 너무 넓나?
지금이야 뭐.
난 수비 상황에서 괜찮은데 공격할 때 우리가 수비 올리면은 키퍼도 좀 올라오는 게 낫겠지?
네. 그럴 때는 올라오는 게 낫죠.
근데 애매한 게 약간 너무 나와 있으면 중거리 맞으니까
그건 또 그런데.
그래서 존나 애매한 것 같아. 적당히 딱 좋은데 너무 어려워.
확실히 치대가 여타 팀보다 압박이 좋네.
아, 그럼 컬러가
로스쿨하고 병원팀하고 할 때는 이쯤 되면 찌를 때가 됐는데 찌르는 게 안 돼.
주심.
<laughs> 부심을 봐줘야 되는데 저럴 때
아, 근데 예일이 주심 똑똑한데?
아니, 있어.
주심은 공이 넘어 들어갈 때마다 부심을 한 번씩 봐줘야지.
지른다. 어우, 오랜만이어서 슛 못 차게 하죠?
어고.
아, 품바.
<laughs> 제라드 했다.
파울 안 봐주고 주심이 석하니 못 봤죠? 음.
무슨야, 너 다음 쿼터에 들어가야 돼?
저 혹사당해갖고 손목 좀 아픈데 3, 4 들어가든지 아니면 2, 2, 4?
주던지.
아이고 패스미스 저러면 안 되죠.
들어가려고. 나이스 헤더. 어우, 슬핑 깔끔한데?
아, 안 좋다, 이런 거. 방금 거 잡아도 되지 않아? 패스 아니라서?
좀 애매하긴 한데 잡아도 됐을 것 같긴 한데.
어, 역습이다. 잘 찔렀어, 잘 찔렀어.
아, 저 계속 뛰지.
아, 그러니까 왜 멈췄을까?
아이고, 계속 뛰지 그냥.
아, 이 믿질 못해서 우리가.
아, 그렇구만.
신뢰 없었어, 신뢰가.
아이고, 폰을 돌렸어야 되는데.
눈 마주쳤을 때 빼야 되는데 믿질 못했다.
어, 좋아요. 아까 한번 골키퍼 나와서 때려본 것 같은데 조금씩 또.
어, 이번에는 눈이 맞았네.
아,
잡고 천천히 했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급했다.
방향은 잘 맞는데 좀 패스 늘었어. 어우,
오, 쉣. 어쩌 윙 잘하던데.
잘하자.
스피드도 빠르고.
힘이 나와야죠.
지금 약간 선수는 야한 추워 보이는데 시대.
아, 몸이 최전성기 원래.
아, 맞다, 맞다.
네, 네, 네.
그렇지. 그때였지. 맞아, 그렇지.
저희 보면 못하는 것 마냥.
그때 이제 잘하더니.
근데 그래도 기본기 같은 거는 남아있죠.
누가 방금 아를 따라한 것 같은데.
응?
아닌가? 잘못 들은 건가?
어우, 어우,
오, 트래핑 나이스.
어, 각이죠?
넣었다, 넣었다.
아,
아, 너무 아깝고.
아, 오른발로 차지. 오른발로 차지.
아쉽구만.
모르겠어요.
오른발로 찼으면 어땠을까? 오른발로 차지.
저기 공 좀,
좀 있는데 내가 보냈어.
어, 잘 받는다. 어, 아, 밀렸어요. 겹쳤어요, 저긴.
까비. 좀 더 빠르게 달려왔으면 안정적으로 잡았을 텐데.
약간 스타트가 늦었어.
예.
근데 모든 윙백이 너처럼 체력이.
에이, 그래도 아직 10분이 지나긴 했네.
왼쪽 윙이 에이스?
왼쪽 윙이 좀 잘해요.
야, 이거 위험하다.
저번에 제가 한번 개발렸었는데.
윤이 윙을 봐줘야 되거든? 어, 나이스. 안정적이었다.
Catching good.
대단하네요. 아하, 아하.
아, 벌레 앵긴다.
오, 육주전차죠? 와, 와.
우당탕탕, 오, 우당탕탕 좋았다.
와, 회장님. 해줘야죠. 보여줘야 될 때.
아이고.
지원이 없어, 근데. 윤이 안 올라왔고.
방금은 너무
어, 45도 잘 봤다.
나이스. 뒤에 주겠지?
근데, 아, 약간 길었죠.
오케이. 아, 터치가 좀 길었다.
약간 길었죠.
방금 우선이 형한테 지원이 안 들어간 게 너무 아쉽네.
음.
뒤에 한 명만 있었어도
어, 이거 오른쪽 봐줘야 된다고 얘기해야 돼요, 뒤에서.
한번 접고 주셨을 텐데.
아, 바뀔
아, 저렇게 제쳐지, 안쪽 내주면 안 되는데.
이게
아, 신규 나이스.
수비 자세 배운 게 안 나온 것 같았어요, 방금.
음.
약간 그 정면으로 섰던 것 같은데 약간.
음,
근데 그렇게 아니어도 저 왼쪽 윙 잘하긴 해요.
정말.
<laughs> 저번에 개발린 아픈 추억이.
너가 발렸어?
저번에 한번 개발렸어요, 진짜.
아, 진짜?
너였어? 어? 그치?
신지혁 선수 아파 보여요.
헤딩 good.
우선이 가운데 선택지 많죠?
너무 많이 끌었다.
야, 찔러줘야지. 네.
여기로?
아, 몸싸움 좋네.
피지컬 차이가 좀 있네요. <laughs>
아, 아쉽죠.
아, 리턴 선택은 좋아하는데 패스가 약간 파울 느낌이 좀 들었는데.
오전에 배웠다고 드로잉 파울 잡아내는 선시 훌륭합니다.
팔을 좀만 더 뒤로 뻗으시면 좋을 텐데.
누구?
윤형 던지실 때.
던질 때?
네. 약간 더 뒤로 빼야 좀 더 파울이 아니게 보이는데 파울이 아니어도 파울처럼 보여요, 한 번씩.
어깨를 좀 잘 쓰면 될 텐데.
네. 허리를 쓰는 것도 약간 방법인데 허리를 뒤로 젖히면 자연스럽게 팔도 뒤로 빠져서. 우선이 형.
손가락이 보이나? 아야, 좀 뛰어야 되는데, 저희 또.
까비.
왼쪽 윙 준비한다. 왼쪽 윙 준비한다.
달릴 준비.
응.
나이스.
아, 좋아, 좋아.
나이스. 선택 좋았고.
전환하면서 전개하면 되죠.
왼쪽.
아, 선택이 느려.
아, 조금 늦었어.
계속.
조금 늦었어. 조금 늦었어.
네, 선택이 좀 느렸어요. Nice keep. Good. 까비.
오,
오, 현수.
아비.
진짜네. 그냥 왼쪽이 주 공격 루트구나.
간다.
왼쪽 뛴다. 오, 잘 돌아갔다.
수비도 잘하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수비 성공했네. 어우.
아,
아, 까비. 아이고.
다들 안 다쳐야 할 텐데.
너 왜 다쳤어?
저는 그냥 아침에 접질렸어요, 약간. 그 경기 뛸 때. 한 부은 거라 아마 이번 주 지나면, 예, 이번 주 지나면 괜찮지 않을까요?
부었어? 응.
몇 분 됐어?
16분 57.
이게 조금 시작하고 찍은 거라 3분 남은 것 같아요.
3분 남았. 어우.
오, 찬스.
오, 와.
아.
센스는 좋았는데 정면으로 갔네.
아, 이거 앞으로 나왔죠, 갑자기? 뒷걸음질 쳤어야 되는데 앞으로 나왔죠?
오, 이거
진짜 좋은 찬스.
아이고, 상대가 선택을 잘못했다.
방금 영석도 앞에 너무 나와 있었어.
위험했어.
빨리 뒤로 뺐어야 되는데.
저런 거 흘리면 골로 가죠.
대회에선 거의 실점까지 가능하죠.
조심해야 합니다.
<laughs> 아, 예.
<laughs> 리얼 해설캐스터.
해설충 좋고 너무 재밌고 김영서 골키퍼의 골킥 한번 보실게요.
골킥 연습했어?
오늘은 안 했어요.
안 빼도?
자신. 어,
샜네.
건이가 그거야? 주심이야?
건이가 주심. 선심 나머지 한 명 누구지? 도환이랑.
주진이. 아, 주진 아닌데.
주진이 아니야.
성희인가? 아닌데 맞나?
어, 좋아. 같이 잡자, 잡다, 잡다, 잡다.
긴가 했는데 잡았어요.
아, 좋아요.
오, 나이스.
연결 잘했어요.
선택 좋았고.
역시 윤.
아, 까비.
아,
나간 것 같은데.
감차!
아이고.
아이, nice try.
까비 까비.
윤영이 잘했다.
방금은 패스 선택도 좋았고 잘 잡고.
윤영이 잘했어. 확실히 윙백이 공격을 해줘야 돼. 풀백 할 거면. 음. 코너킥?
아, 코너킥 영준이가 올리겠구만. 이게 마지막이겠구만.
맞고. 어,
응? 응.
키퍼 찬스.
한 번 더.
오른발잡이가 살 때는 그래서 골 들어갈 수가 있어서 니어 포스트 쪽으로.
니어 포스트 쪽이 반대발은 크로슛이 뽀록으로라도 한 번쯤은 나올 수도 있으니까 <laughs> 조심해야죠.
어,
이번엔 길게 갔다.
어, 어우,
어.
어우, 경합 좋고. 동준이
아,
끝났겠다. 끝났다, 끝났다.
걷으면 끝내겠다.
어우, 되게 템포 조절 잘하시네.
안 끝내네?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저러면 안 끝나요.
사실
끝났다, 끝났다. 아! 아,
아니, 우리 팀이 방금 턴오버하고 다시 우리 팀 가져갔을 때 끝냈어야 맞는데.
어, 어, 어? 연습까지 주려나?
여기까지 주겠다.
오케이, 오케이.
시간 안 돼.
추가 시간 진행 중입니다. 어, 어, 열렸다.
어? 저러면 안 되는데. 아이고. 오케이.
아, 네.
1쿼터 종료.